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이 간단한 시리얼 한 그릇을 먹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작은 습관은 처음에는 별다른 문제 없이 무심코 지나치게 되지만 알고 보면 치명적인 건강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사실은 숨겨져 있습니다. 시리얼 속에는 정제된 설탕과 인공 감미료, 그리고 인위적으로 강화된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어 혈당을 급격히 급등시키는 원인입니다. 하루 두세 번 이와 비슷한 간식을 섭취하는 것은 혈당 수치를 무한히 오르게 만드는 습관이 되고, 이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이 서서히 혈관 내부에서 쌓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아무 증상도 느끼지 못하지만 이미 혈관벽 곳곳에 작은 균열과 손상이 일어나기 시작하여 작은 혈전들이 형성된 단계임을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혈당이 일정 수준 이상 급증하면 혈관 내 작은 손상이 확대되고 혈전이 더 커지고 굳어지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는 위험이 현실로 다가옵니다. 이 작은 손상들이 쌓여 만성염증이 더 심해지고 혈관 내부에는 미세한 플라크가 눈에 띄게 쌓이게 됩니다. 병리학적으로는 이 플라크들은 내벽에 형성되어 혈관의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게 만들어 혈압이 상승하며, 이 작은 변화들만으로도 심장에 무리를 주고 급작스러운 혈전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릴 때의 치명적인 위험성을 부르는 원인들이 됩니다. 이런 강한 염증과 플라크의 쌓임은 결국 혈관이 완전히 막혀서 일어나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가능성을 높이게 되고 심지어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차단하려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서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리얼을 먹을 때 설탕 함량이 팔 그램 이상인 제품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식사와 간식 용도로 하루에 한 번 백 그램 이하의 견과류, 특히 호두와 해바라기씨를 추가하는 것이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견과류에 함유된 건강한 지방과 마그네슘은 혈관 내벽의 염증을 줄이고 플라크 형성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간단한 변화로 혈당이 불필요하게 치솟는 것을 막고 혈관 손상과 만성염증의 악순환을 끝낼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매일 아침이나 오후 간식 시간에 큰 그릇보다 작은 한 줌 정도를 먹어도 충분하며, 섭취하는 견과류는 최소 일 년 이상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인생을 구하는 가장 강력한 예방 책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혈관 내부에서 벌어지는 치명적인 변화를 감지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급격히 일어납니다. 작은 플라크가 천천히 축적되던 혈관벽은 어느새 매우 굳고 크고 단단하게 변하여 혈류를 거의 차단할 때가 옵니다. 이때 혈관 내부에서는 작은 혈전들이 형성되기 시작하는데, 이 혈전들이 일부 혈관을 막아버리면 혈압이 눈에 띄게 급상승하며 신체의 여러 부위에 치명적인 신호들이 일기 시작합니다. 막힌 혈관이 뇌로 연결된 혈관이라면 뇌졸중의 위험이 극도로 높아지고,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라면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이 더 좁아지고 혈전이 더욱 커지면서 이들이 갑작스럽게 터지면 혈전이 퍼지고 혈관이 완전히 막히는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 과정은 몇 분 만에 빠르게 진행되며 그 결과는 생사를 가르는 순간에 이르기 쉽습니다. 갑작스러운 혈관 폐쇄의 순간, 뇌나 심장에서는 심한 통증과 함께 의식을 잃거나 호흡이 곤란해지고 몸 전체가 갑작스럽게 약해지며 극심한 공포를 유발합니다. 의료기관으로 긴급 이송되는 순간 환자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이거나 생명에 위협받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오랜 시간 방치되거나 적절한 조치가 지연된다면 치명적인 뇌 손상이나 심각한 출혈이 시작될 수 있으며 한순간의 실수로 인생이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의사와 의료진은 즉시 혈관 내장치를 조작하거나 혈전 용해제를 투여하는 등 빠른 조치를 취해야 하며 병원 도착 후 몇 분 안에 혈관을 뚫거나 혈전을 제거하지 않으면 뇌와 심장 모두 치명적인 손상을 입게 됩니다. 만약 출혈이 시작되면 혈관이 터지면서 뇌출혈이나 대량 출혈로 이어질 수 있어 이후 생명을 유지하려면 중증 집중치료와 수술이 필요하니 조심해야 합니다. 이 치명적인 상황은 혈관 건강이 무너질 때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무서운 사실을 상기시키며 운동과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하지 않거나 위험 신호를 무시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깨닫게 만듭니다. 특히 혈관 내 플라크 형성까지 막지 못한다면 이 모든 치명적 사고는 시간 문제일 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치료가 늦어질수록 위험성은 더욱 커지고 치명적인 결과들이 몰아닥칩니다. 만약 혈관 내 혈전이나 플라크가 완전히 차단된 후 즉시 응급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뇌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뇌졸중은 영구적인 신경 손상과 장애를 남기며 생명을 위협하는 심장마비로 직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상황에서는 응급 의료진이 혈관 내 세밀한 진단과 즉각적인 혈전 제거 혹은 혈관 개방 수술을 빠른 시간 내에 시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혈관이 전혀 치료되지 않거나 치료가 지연된다면 뇌는 산소 공급이 끊기면서 치명적인 뇌 손상이 일어나며 나아가 호흡과 심장 기능이 멈추게 되는데, 이는 단순한 병이 아니라 생명을 앗아가는 최악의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이 평소 무심코 먹던 작은 음식이나 습관이 이런 치명적 상황을 불러오며 때로는 그 작은 선택 하나가 삶과 죽음을 가르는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작은 식품 하나가 인생의 마지막을 결정지을 수도 있다는 무서운 현실. 특히 아무 고민 없이 먹는 인스턴트 간식이나 과자, 조미된 견과류, 단 한 번의 무심한 식사 선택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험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식단에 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즉 한 줌 정도의 천연 견과류와 씨앗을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면 혈관 건강을 지키고 혈전 형성을 예방하는 강력한 방어막이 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특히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박씨처럼 마그네슘과 건강한 지방 함량이 높은 것들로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아침 식사나 오후 간식 시간에 각각 십오 그램씩 일 년 이상 지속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견과류를 먹을 때는 신선한 상태로 하루 십 분 전부터 실온에 꺼내놓아 자연스럽게 기름이 산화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먹는 양은 한 번에 약 십오 그램에서 이십 그램, 하루 총 삼십 그램 이하로 유지하면서 물과 함께 씹으며 천천히 섭취하는 것이 혈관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이 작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혈관 내 플라크와 혈전 형성 위험을 상당히 낮추고 혈압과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루의 작은 선택들이 인생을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합니다.